통장에 100만 원도 남지 않은 노후 충격적이지만 지금 우리 부모 세대가 실제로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평생을 성실히 일했는데 왜 은퇴 후 가난에 내몰리는 걸까요? 자녀를 위해 헌신했고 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했는데 정작 본인들의 노후는 초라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6070세대가 왜 가난해졌는지 그 충격적인 이유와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때 우리 사회에서 50대는 가장 잘 나가는 세대로 불렸습니다. 경제 성장을 직접 이끌었고 주택도 장만하며 자녀 교육까지 책임졌습니다. 그러나 은퇴 이후 찾아온 현실은 기대와 전혀 달랐습니다. 자녀 교육비와 결혼 자금으로 퇴직금이 빠져나갔고 남은 자산은 집 한 채뿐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통장에는 100만 원조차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 내몰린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수도권에 사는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35년간 공기업에 다녔고 아내도 맞벌이를 하며 꾸준히 저축을 했습니다. 그러나 은퇴 직후 자녀 결혼식과 집 장만을 지원하느라 퇴직금 대부분을 썼습니다. 남은 연금은 생활비로 빠져나가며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은퇴 5년 만에 저축은 바닥났고 병원비와 생활비 때문에 빚까지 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가장 힘든 것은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한평생 모은 것이 다 사라졌다는 상실감이라고. 두 번째 사례는 지방에서 작은 사업을 하던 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장사로 모은 돈으로 집도 사고 아이들 대학도 보냈습니다. 하지만 IMF 외환 위기와 금융위기를 거치며 빚을 떠안게 됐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 빚은 남았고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아내와 함께 경비와 청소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젊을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지만 은퇴 후에는 통장에 100만 원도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전업주부로 살아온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벌어온 수입으로 집안을 꾸렸지만 은퇴 후 남편이 병을 얻으면서 상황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치료비와 간병비가 매달 수백만 원씩 나가면서 집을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을 판 돈으로 빚을 갚고 병원비를 충당하니 통장에는 남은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기초생활수급을 신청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그녀는 말합니다. 가장 후회되는 것은 내 이름으로 된 자산을 준비하지 못한 것이라고. 이 세 가지 사례는 단순히 개인의 불운이 아닙니다. 6070세대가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왜 그들은 평생 일했는데도 은퇴 후 가난에 빠졌을까요? 첫째, 노후 준비를 너무 늦게 시작했습니다. 은퇴 후를 생각하기보다 현재의 교육비와 주거비를 우선했기 때문에 노후 자산을 마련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둘째, 퇴직금 관리에 실패했습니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자마자 큰 지출에 사용하거나 자녀 지원에 써버리면서 노후 자금이 사라졌습니다. 셋째, 의료비와 돌봄 비용에 대한 대비가 전혀 없었습니다. 건강이 무너지는 순간 돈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분명합니다. 노후 준비는 어느 순간 갑자기 하는 것이 아니라 젊을 때부터 조금씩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녀를 위한 희생도 중요하지만 본인의 노후는 누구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은퇴 후에도 지출은 줄지 않고 오히려 늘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통장에 100만 원도 없는 노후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는다면 누구든 같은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노후 자금은 자녀와 분리해 관리해야 하고 퇴직금은 지출이 아니라 소득 구조를 만드는 데 활용해야 하며 무엇보다 건강과 돌봄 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현실과 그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짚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끔찍한 노후를 피하기 위해 어떤 구체적인 준비가 필요한지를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은퇴한 뒤 통장에 100만 원도 남지 않은 노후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나 똑같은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단순한 원론이 아니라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퇴직금과 연금을 관리하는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자마자 자녀 지원이나 집 보수 같은 큰 지출에 써버립니다. 하지만 퇴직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앞으로 남은 30년을 버티게 해줄 소득의 원천입니다. 따라서 퇴직금은 가능한 한 연금 형태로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연금 형태로 나누어 받으면 매달 일정한 생활비가 들어오므로 갑자기 돈이 바닥나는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최대한 오래 납부해 수령액을 늘리고 필요하다면 임의 가입 제도를 활용해 연금을 불려야 합니다. 노후에 가장 든든한 것은 결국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연금입니다. 둘째, 생활비 구조를 단순화하는 전략입니다. 은퇴 이후의 지출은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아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지출과 그렇지 않은 지출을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정비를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큰 집에서 혼자 살고 있다면 규모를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집을 줄이면 재산세 관리비, 전기세 등 모든 고정비가 줄어듭니다. 또 자동차 유지비가 부담된다면 대중교통을 활용하거나 필요할 때만 차량을 렌트하는 방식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비 구조를 단순하게 만들면 소득이 줄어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료비와 돌봄 비용에 대비하는 전략입니다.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것이 바로 건강 문제입니다. 한번 아프면 수천만 원이 순식간에 나가고 이 때문에 노후가 무너집니다. 따라서 젊을 때부터 건강검진과 생활습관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은 기본입니다. 여기에 더해 국가가 제공하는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알아두고 필요할 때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민간보험 역시 무작정 많이 가입하기보다는 꼭 필요한 보장만 남겨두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료비는 한순간에 발생하는 목돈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현금을 확보해 두는 것이 안전망이 됩니다. 넷째, 소득원을 다변화하는 전략입니다. 은퇴 후에도 일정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온라인을 통한 부업이나 프리랜서 활동도 많습니다. 본인의 경험을 살려 강의나 컨설팅을 하거나 취미를 활용한 소규모 창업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이 아니라 생활비의 일부라도 충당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경제적 부담도 줄고 사회적 관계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관계를 자산처럼 관리하는 전략입니다. 돈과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관계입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치고 결국 삶의 질을 무너뜨립니다. 따라서 은퇴 이후에는 의도적으로 관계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가족과 시간을 늘리고 취미 모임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온라인을 통한 커뮤니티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관계를 꾸준히 관리하면 돈이 조금 부족해도 행복한 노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섯째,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는 전략입니다. 은퇴 이후에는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보다 안정적인 자산 관리가 필요합니다. 원금이 보장되는 금융상품이나 안정적인 배당 자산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무리한 투자는 한순간에 노후를 무너뜨립니다. 또한 집 한 채에 자산이 몰려 있다면 일부를 현금화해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노후에는 현금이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준비는 늦을수록 불리합니다. 지금의 작은 변화가 10년 뒤 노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퇴직금을 연금화하고 생활비 구조를 단순화하며 건강을 지키고 관계를 관리하는 것, 이것이 끔찍한 노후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은 괜찮다고 미루고 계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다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10년 뒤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이 준비하는 방법이나 경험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지혜를 나누며 더 나은 노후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